오늘이 구월 십일, 어, 이제 저 추석이 한 일, 일주일 남았죠. 화요일. 그리고 오늘 뭐 그 김, 오늘 구월 십일 김복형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그 청문회를 했는데 뭐 어쩌저쩌고 그래서 오늘 구월 십일이 맞고요. 어, 보통 사, 산양삼은 이제 좀 산양삼은 이제 칠월달, 칠월 뭐 비 많이 올 때 칠월달, 팔, 팔월달에 다 잎이 지고 그러는데, 아, 이건 지금 구월 십일까지 멀쩡합니다. 이거는 보통 산삼은 이제 시월 말까지도 이파리들이 달려있고 한 걸 볼, 볼 수, 그 본 적이 있는데, 아, 이건 저 산삼이 맞고요. 음, 그래서 요 근처에 산삼이 몇 뿌리가 있었는데 그 저 삼구삼도 있었는데 올여름 날이 하도 지랄같이 덥, 덥다 보니까 한 구월, 구월 중순쯤에 그, 그 싹이 떨어졌는데, 어, 이건 아직 멀쩡합니다. 이게 아마 그 구월 말까지도 이 정도, 이게, 이 처, 처음에 이제 한 팔월달, 팔월 초에도 이 이파리들이 그렇게 신통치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곧 잎이 떨어지겠다 싶었는데, 근데 아직까지도 잎이 멀쩡합니다. 아, 이거는, 어, 산삼입니다. 예.